어, 나, 나, 나 살려줄 수 있어요?
아, 너무 멀어요. 아, 위로 오세요. 위로 올라오세요.
어, 위로 올라왔어. 오케이. 아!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こんにちは。
こ んにちは。
오, 오늘 일본 서버 많이 잡히네.
のサバですか？
日本サバです。
あ、こんばんは。
아, こんばんは。
あ、こんばんは。
はじめまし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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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がんばれがんばれ。
한조 here? 한조.
한조가 다니는 중학교는 한조 대기 중.
バックバック。
일본 분들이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오케이, 일본 분이었으니까 했죠. 한국 분이었으면.
간발에 아!
あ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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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아이 좀 아이, 아, 大丈夫大丈夫.
That's okay, that's okay. 大丈夫ですね.
리그룹
둠피스트의 헤어스타일은 rising uppercut. 윈서까지 볼까요?
제대로 놀아보자.
한조 컷, 한조 컷. 오케이. 너무 놀고만 있는 거 아니죠? 오케이, 브리기테 컷. 브리기테 피해, 브리기테 피해, 브리기테 피해, 브리기테 피해, 브리기테 피해 컷. 오케이.
맞다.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프리 deal.
マトリマトリマトリ
송하나 컷.
Nice.
Nice. 한조, 한조, can you see 한조? 아, 오케이, 한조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바 디바 디바.
브리기테, 브리기테, I like me, nice.
Nice.
ナイス。
어, 아, 上手ですね。
네, 외국인 분이 있어요. 조, 조조 ですか?
上手です。
조조 할인 좋아요.
今日本はね、いちじはん。夜の深夜いちじはん。
아, そうですか.
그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何時？
그냥
몇 시냐고 <laughs> 몇 시냐고 여쭤봤는데 제가 숫자를 잊어버려가지고.
아, 이게 약간 그 파파고 통역도 그게 문제예요. 파파고 통역 써서 물어보잖아요. 그럼 답변 들어오는 걸 해석이 안 돼.
え、リグループ集合集合
치고 치고
주고? 주고?
集合集合。
치고.
주고? 아, 아.
어, 나, 나, 나 살려줄 수 있어요?
아, 너무 멀어요. 아, 위로 오세요. 위로 올라오세요.
어, 위로 올라왔어. 오케이. 아! 위도우 컷도! 메르시 컷도! 오케이.
ナイスナイスナイスナイス。
Nice.
Nice. 해석 부탁드리는 게 그 통역 좀 해주세요. 그 사, 상대가 브리기테 포함한 삼 일이어서 돌진 조합이 잘 안 먹히는 것 같다고 라자 조합으로 바꿔볼 수 있냐고 한번 통역해 주실 수 있나요?
어, he said, 그, he says, 그,
안녕히 주무세요, 윤석현님.
あなた side, いちにさん, 산힐? 산히루?
<laughs> 팀보 나가셨는데?
살렸어, 살렸어. 오, 왜, 왜, 뭐야?
메, 메르시필 nice 컷!
Nice.
ナイス。
맥크리 컷!
이거 일 분 했다.
Nice!
Nice.
메이가 놀라면 뭔지 아세요?
뭔데요?
Amazing.
네.
오케이, let's go! Do you wanna be the snowman? 와, 잠깐만! 부시어! 오케이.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아, nice.
나이또. 아, 가능, 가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re you foreigner?
목소리 너무 귀여우시다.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루시오 컷!
Nice.
Nice, nice.
어, 루시오, can you, 그, other hero, okay? I'm 루시오, 루, 루따기, so, 어, can you, can you give me 루시오?
He is just 루시오, other hero. 아, 여기, 여기, 여기인데, 이거는? 죄송합니다. 아, 저,
몰라요, 몰라요.
Where 위도우 어딨어요?
Left side, left side. <laughs> 저희 둘 다 한국인인데 왜 영어로 대화하죠? 루시오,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겐지, 자리야.
<laughs>